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파라텍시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라택시스 구사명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최대주가 변경됐습니다. 이제 최대주가 변경이 되면서 사명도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에서 파라텍시스로 사명 바뀌었고요. 사업 영역 같은 경우도 기존의 바이오 쪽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화폐 쪽으로 사업 영역이 바뀌었다. 그래서 향후 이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최근 주가 자 52주 신고가 구간이 9280원에서 이제 최대주 변경되고 이런저런 이제 해결 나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최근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500원, 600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반등했다 다시 또 재발락하면서 현재 매물대 지지 여부를 체크하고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자세한, 그러니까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고요. 최근 어떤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파라텍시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7월 9일 나왔던 이슈네요. 비트코인 금고 사업 진출이란 제목 되겠습니다. 신약 개발 회사인 동사 구사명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강세를 보였다. 브릿지바이오를 인수한 파라텍시스 홀딩스가 오는 8월 주주총회를 앞두고, 그러니까 7월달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입니다. 8월 주총을 앞두고 이사회 후보자 명단을 공개한 가운데 가상자산 사업 전환에 따른 기대감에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파라텍시스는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계열사인 파라텍시스 홀딩스는 이날 브릿지바이오텍스의 사명을 내달 열리는 주총에서 파라텍시스 코리아로 변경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는 비트코인 treasury, 즉 금고 플랫폼 사업을 전환하기 위한 결정이다. 관련돼 가지고 동사의 신임 CEO인 앤드류 김이 내정됐다. 앤드류 김은 글로벌 대체 투자 운용사인 RS 자산운용에서 연구 분석가로 크레딧 스위스와 제프리스에서 투자은행가로 활동했다. 파라텍시스 홀딩스 창립자이자 CEO인 에드워드 진도 파라텍시스 코리아 회장 겸 사내이사 후보로 지명됐다. 리먼 브라더스의 경력을 시작해서 바이오 정말 쭉 내용이 있는데, 자, 핵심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다 내용 말씀드리면 시간이 오래 갑니다. 자, 두 번째 내용도 이 좀 연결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9월 24일 나왔던 이슈네요. 비트코인 채굴 장비 41억 5천만 원 규모의 양수.
가상화폐 채굴 사업 진출. 그러니까 비트코인 금고 사업에다가 가상화폐 채굴 사업까지 사업 영역을 이쪽 가상화폐 쪽으로 좀 집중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비트코인 채굴 장비인 ASIC 마이너스를 41억 5,159만 원에 양수하기로 결정했다. 이번 장비 양수는 회사 자산 총액인 344억 원 대비 12.4% 규모이다. 가상화폐 채굴 사업 본격 진출과 현금 흐름 창출 그리고 가상시장 내 경쟁력 강화를 목적으로 한 것이다. 그래서 기존의 이제 바이오 사업에서 이제 비트코인 금고 사업과 가상화폐 채굴 사업까지 사업 영역이 이제 좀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은 쭉 많이 떨어졌죠. 쭉쭉쭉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했다 다시 좀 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나왔던 추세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 돌파했다라고 보기는 애매한 위치란 거죠. 현재 구간은 매물대 지지 여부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650원에서 1,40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있습니다. 오늘 1,255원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이 매물대 구간의 지지 여부를 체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 자, 잘못되면 또 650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자, 어느 것도 올라오면 또 4,400원대 된다. 그러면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매물대 지지 여부를 체크 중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1%대 상승하면서 1255원 정규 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자, 1차 저항대는 1,500원, 그 위에 1,800원과 2,000원, 2,500원, 4,500원, 5,500원, 6,000원, 6,500원, 7,500원, 8,400원 되겠습니다. 8,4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 지지대 1,200원, 그 밑에 1,000원과 800원, 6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17만 4천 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2만 주 팔긴 했지만은 최근 기조상으로는 외국인은 순매수입니다. 기관 한 달 동안 2만 주 팔았는데 뭐 금투만이 팔았고 나머지 기관에서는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181만 9천 주를 팔았고 최근에 전반적으로 계속 팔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2만 주 사긴 했습니다. 외국인이 2만 주 팔고 개인이 2만 주 사서 현재 오늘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은 최근에 전반적으로 개인은 순매도 기조란 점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오늘 2만 주 사긴 했지만 최근 기조는 순매도입니다. 신용비는 제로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1,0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은 현재 파라택시스 코리아에서 현재 44.6% 최대 주주 지분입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가 지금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죠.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기존에 이제 바이오 쪽이라 보시면 되겠고, 이제 올해부터 이제 내년에 본격적으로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제대로 된 가상화폐 관련된 사업에서 실적이 오로지 제대로 온기로 반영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액은 거의 없습니다. 과거에 바이오라 보시면 되겠고, 자, 부채비율과 유보율은 계속 적자 상태입니다. 현재 분기 실적 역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20%대 낮긴 하지만은 유보율도 거의 없습니다. 유보율이 1%대란 거죠. 유보율 쉽게 말하면 현금성 자산이 거의 없다. 물론 부채비율이 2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유보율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PS 같은 경우는 당기순이익, 지배주 순이익이 적자로서 마이너스라 보시면 되겠고, BPS는 510원이 됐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입니다. 500원부터 1000원 되겠죠. 현재 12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향후 현재 회사가 어떻게 사업 영역에 대해서 어떻게 실적이 나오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파라택시스 오늘 1255원 정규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조는 개인연대라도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네요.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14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1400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종합재무상태는 현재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되겠죠. 모멘텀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동사가 회사가 사명이 바뀌고 최대 주주가 바뀌면서 이제 바이오 쪽에서 이런 가상화폐 쪽으로 사업 영역을 저는 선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금고 사업을 진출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채굴 장비 양수와 가상화폐 채굴 사업 진출 통해서 향후 실적 성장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추세는 31.5이기 때문에 괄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29.8이기 때문에 괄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1,500원과 2,000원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000원과 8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파라택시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게 되면은 현재 전반적으로 바닥권에서 현재 어떻습니까? 바닥권은 조금씩 달러 인덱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 우리나라 달러 원 환율을 보면 현재 1470원대 거의 뭐 1500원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달러 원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달러 가치가 올라간다. 달러 인덱스가 올라간다. 달러는 어떻습니까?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그러면 그거와 같이 경쟁하는 게 바로 금이 되겠죠. 그래서 금값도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이제 안전자산 반대는 위험자산이 되겠죠. 대표적인 위험자산이 이런 우리나라를 포함한 이런 이제 신흥국이 되겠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 인덱스, 달러원 환율을 보시면서 쉽게 말하면 달러원 환율이 떨어지고 달러 인덱스가 떨어진다. 그러면 이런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화폐는 전반적으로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라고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 매출 구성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3자배 유상증자 통해서 이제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됐죠. 그리고 이제 올해 주식 전환을 대략적으로 4차례, 5, 6, 7차례 이상 했네요. 대략적으로 3만 주, 3만 주, 90만 주, 110만 주, 한 120만 주 내외 정도 현재 주식 전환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 현재 기초연구와 개발 관련된 연구 컨설팅과 진단장비 관련된 시약 개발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파라택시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